니 얼굴 진짜 이렇게 있어, 맞지?
어, 그치. 약간 이런 느낌이지. 강도는 완전 잘 쓰네.
맞지? 니 얼굴 예쁘냐?
괜찮아.
아니야, 그냥 들어야 돼.
같이 해, 같이.
아, 괜찮아.
아, 뭐, 관종해야지. 해야지 무조건 아니야.
야, 잠깐만, 말고.
봐봐. 일단.
괜찮아.
봐봐. 일단 답 맞춰.
네.
봐봐. 유전병이 우성인지 열성인지 쓰래. 우리 여기서 일단 우성인지 열성인지 판단할 수 있는 근거부터 먼저 찾아야 돼. 뭐 찾아야 돼?
갑툭튀.
갑툭튀 찾아야지.
카푸티.
근데 서술형에 갑툭튀 쓰면 안 되는 거 알지?
네.
그러니까 3번하고 4번이 지금 뭐야?
정상.
정상인데 누가 병이야?
8.
그치. 8번이 유전병에 걸렸잖아. 그냥 유전병이므로 그러면 정상이 유전병에 대해서 맞아.
우성.
우성이다. 이렇게 답 써야죠. 3, 4번이 정상인데 8번이 유전병에 걸렸으니까 정상이 유전병에 대해서 우성이다. 또는 유전병이 정상에 대해서 열성이다.
그냥 다. 아,
그치? 그렇게 쓰면 돼요.
쌤, 유전병이 열성이다 쓰면 안 된 거예요.
어? 그게 그 말이죠.
아, 근데 아니, 상관없어요?
어머니 대해서 안 써도 돼요.
아니 근데 이렇게 써주는 게 좋지 않나? 정상이 유전병에 대해서 우성이다. 약간 그런 느낌?
그러면 어떻게 써야 돼요?
어?
한번 더 알려주시면 안 돼요?
이게 답이라고.
아니, 화이트가 없어요.
빡치게 할래 진짜.
화이트 없어요.
화이트요? 화이트 없는데? 화이트 없어.
화이트 있지 매니저 같더라. 근데 말 안 하고 있어.
네. 좀 그만 빨았으면 좋겠는데 저 영상 찍고 있는데 계속 빨면 빠는 소리가.
잘라요.
어떻게 잘라 빠는 거를.
저 뭐라 적어야 돼요, 쌤?
얘 어디 갔어? 얘 어디 갔어?
배 아프다고 화장실 갔어.
진짜 똥 싸고.
어, 유전병은 어떻게 적어야 되는 거예요?
유전병 응?
유전병,
뭐 한국인 아니에요? 뭐요?
아니, 유전병은 뭐로 적어야 돼요? 그러니까. 아니, 좀 알려주세요, 선생님.
근데 선생님,
그 뒤에 걸 뭐로 적어야 돼요?
뭔 말이야?
그러니까.
장애 부모 사이에서 정상 갑툭튀에도 정상이 열성이죠. 네, 바꿔도 똑같죠.
어 맞아.
그러니까, 쌤, 아니,
장애 이런 거 쓰면 안 돼.
그냥 여기 뒤에 뭐 적어야 돼요?
아, 우리가 유전병은 정상에 대해서 열성이다.
이렇게 적어도 돼?
정상에 대해서 열성이다.
이렇게 적어도 돼? 얘가?
대해서 해야 돼, 대해야 돼요.
상관없어.
네.
될 것 같은데. 난 잘 몰라.
뭐.
궁금하대요.
뭐라 썼는데?
저렇게 써도 되는지.
읽어, 읽어봐, 읽어봐.
유전병이 없는 부모 3, 4 사이에서 유전병을 가진 8이 태어나서 예정이다.
같이 떼자.
이게 힘들게 적었던데 이게.
같은 말. 어?
정상이랑 유전병이
야, 이게 쉽지 않아.
다 같은 말.
어, 맞아, 정답이야.
그 다음에 유전병이 상인지 성인지 판단하래. 그 이유를 모두 찾아 쓰래. 근데 아까 유전병이 정상에 대해서 뭐라고 했어?
열성.
열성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이게 유전병이 열성이고 그러면 성립해야 될 게 있어. 우리 그럴 때는 뭐로 판단하라고 했지? 성염색체. 그러면 유전병이 열성이고 성염색체 유전이면 뭐가 성립해야 돼?
그 할아버지랑 아들.
유전병에 걸린 여자의 누구?
남자 위아래
아빠.
아들.
아들
그리고 그 여자의 맞아.
아들.
아들이 모두 뭐에 걸려야 돼?
유전병에 걸렸어요.
유전병.
맞아. 병 걸려 있어야 되잖아. 그쵸? 근데 그게 모순이면 이게 뭐야? 상이야. 그러니까 유전병이 열성이고 성염색체 유전이면 유전병에 걸린 여자의 아빠, 여자의 아들이 모두 병에 걸려 있어야 돼. 근데 여기에서 모순이 있는지를 판단해야 돼. 모순이 있어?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몇 번?
2번, 5번.
1번, 5번.
다 찾아야 돼. 다 찾아야 돼.
3번, 8번.
1번, 5번, 8번, 3번.
1번, 5번, 그 다음에
8번, 3번.
8번, 3번.
8번, 3번. 또 있어?
없어요.
없죠?
네.
그쵸? 모두 병이어야 돼. 그런데 but 쓰면 안 돼. 서술에는.
왜요?
어?
저 위에 건 써야 돼요.
한국말. 어? 위에 건 써야죠. 위에 건 써야죠.
그러나 써야 돼요.
그러나 저 요즘 영어 좋아해서
그래. 어허.
3번과 8번, 그 다음에 1번하고 5번에서 뭐가 나타난다?
무슨
모순이므로 얘는 무슨 유전이다? 상염색체 유전이다. 이렇게 풀어 쓰면 된다고. 유전병이 열성이고 성염색체 유전이면 유전병에 걸린 여자의 아빠, 여자의 아들이 모두 병에 걸려 있어야 된다. 하지만 3번하고 8번, 1번하고 5번 관계를 봤을 때 모순 관계이기 때문에 이거는 상염색체 유전이다. 이렇게 풀어 쓰면 된다고.
이거 근데 엄청 쉽게 쓰네요, 쌤.
원래 이렇게 쉽게 쓰는데?
왜요?
어렵게 쓸 게 뭐가 있어?
저번에 까발 것 같은데.
맞아.
저 막 원리 안 적어도 되죠? 뭐 X 염색체 뭐 이렇게.
그 선배들 쓰는 거 보면 그런 거 안 써있어. 써있어?
그럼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그게 맞지? 봐봐.
좀 길게 적어보세요. 있어 보이게.
그러다 틀린 거야?
야, 내가 틀리겠냐? 너 생신이야.
오케이, 똑같아, 똑같아. 선배들 다 이렇게 썼어.
다 100점이요?
어?
다 100점 맞아요.
맞을걸? 얘는 다 그 1등급 라인 애들.
오, 멋있는데.
이렇게.
선생님,
근데 원래 서술형 간결하게 쓰는 거야.
저 모두 병이라고 적어요.
어?
모두 병.
아니, 어떤 거? 모두 병? 아니지, 모두 유전병에 걸렸다.
모두 유전병에 걸린다라고 적어요.
모두 유전병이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런 건 깎아주세요.
알겠습니다.
모두 병 이러면 안 돼. 뭐 모두 뭐 병신이다 뭐 그런 말도 아니잖아.
선생님, 저거 뭐예요? 아, 성염색체요?
어? 어.
성이에요, 상이에요?
성이죠, 성. 유전병이 열성이고 성염색체 유전이면 유전병에 걸린 여자의 아빠, 그 여자의 아들이 모두 병에 걸려 있어야, 모두 병에 걸려 있어야 된다.
아, 가정.
하지만 3번하고 8번, 1번하고 5번이 모순관계이기 때문에 이거는 상염색체 유전이다.
네, 다시요. 방금 마지막 부분.
아, 어디까지?
1번, 9번이.
모순이므로, 뭐 모순 관계라고 해도 돼. 모순이므로 이거는 상염색체 유전이다.
뭐 할 수 있어. 빌려줘.
그 다음에는 가족 구성원의 유전자형 다 써야 돼. 그러니까 유전자형 쓸 때 뭐부터 쓰라고 했어?
열성.
맞아. 열성부터 써야 돼. 열성이 뭐밖에 안 된다고 했지? 순종.
동형접합.
그치. 동형접합밖에 안 되죠. 원래 이게 순종 쓰면 안 되긴 하거든요. 맞게 쓸게요. 열성은 동형접합이니까 열성 동형부터 먼저 써야 돼요. 그럼 아까 누가 열성이었어? 유전병이 열성이지? 그럼 병 걸린 애들 싹 다 뭐가 돼야 돼? Small a small a가 돼야 돼. 그쵸? 그래서 병 걸린 애들부터 무조건 쓰라고 했지? 8번 small a small a, 1번 small a small a, 6번 small a small a 이렇게 써야지.
쌤, 근데 이 3 짝대기 8 이렇게 되는 거예요?
3번, 8번 그거 상관없지.
어.
아, 너 그럼 3번과 8번 막 이렇게 해. 근데 이거 시간이 없어.
네. 아, 그래요?
이거 시간 촉박해. 제 시간 안에 다 쓰는 거 빡세.
화살표 어때, 화살표?
어?
화살표.
그냥 짝대기를 과라고 바꾸면 되잖아.
그래. 3번 과 8번 해. 과. 그 다음에 이렇게 열성 순종부터 쓴 다음에 그 다음 뭐 하라고 했어? 씨 뿌리기, 씨 뿌리기. 그치?
미안, 미안해.
그럼 이거 8번을 낳은 애, 8번을 낳은 부모한테 뭐 줘야 돼?
난 짝대기.
Small a.
그치? Small a small a 줘야 되지. 3번하고 4번한테 small a small a 넣어야 돼. 맞지? 그 다음에 6번을 낳은 부모 누구야? 1번하고 2번한테 small a 하나씩 줘야 되지. 그 다음에 6번의 자식들한테도 뭐 해야 돼? Small a small a 뿌려야지. 그 다음에 또 8번에 엄마, 아빠 다 줬고, 그 다음 1번에 또 자식들한테도 뭐 해야 돼? Small a 뿌려야지. 그치? 그럼 이렇게 싹 다 뿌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확실한 애들을 넣어야지. 그럼 정상 애들은 반드시 뭐를 갖고 있어서 정상이야?
다시
정상 유전자를 갖고 있어서 정상이잖아. 그러니까 나머지 애들한테 정상 유전자를 이렇게 넣어야지. 정상인 애들은 정상 유전자를 갖고 있으니까 정상이니까 이렇게 정상 유전자를 넣어야지. 그럼 여기서 유전자형을 알 수 있는 사람이, 알 수 없는 사람이 나오잖아. 그럼 누가 알 수 없어?
7.
7번 없음, 9번 없음 이렇게 해야 된다고. 그쵸? 7번하고 9번은 없음이야, 없음.
그 밑에 문제 뭐지?
알 수 없음만 적으면 돼요.
어, 여기 써 있어. 시킨 대로 해야 돼. 그리고 작년에 얘네들은 줬거든? 2번, 9번, 11번에 대한 유전자형을 근거를 쓰라고 했어. 작년에는 문제를 아예 줬어. 그러면 우리도 해보자. 2번, 9번, 11번에 대한 근거를 쓰라고 할 거야. 그 3명 쓰라는 거 문제에서 아까 제시하는 거 봤지?
네.
그럼 2번, 9번, 11번에 대한 근거 얘기해. 근거.
근데 2번, 9번, 11번 너무 떨어지지 않아요?
문제도 그렇게 하라고.
9번 알 수 없는데.
그러니까 9번은
아, 그래? 근데 얘네 왜 2번, 9번, 11번 했지?
문제가 다르잖아요, 선생님.
아니야, 맞아. 9번도 알 수 없는 이유를 쓰래.
알 수
알 수 있는 이유를 써야 돼요?
어, 이거 그 정은이가 작년에는 2번, 9번, 11번이라고 했어.
왜 이러지?
냄새 질검타. 어, 영상 찍고 있는데.
뭐였는데?
질검타.
왜 V는 안 입었어?
네? 근데 이것도 나름대로.
그게 파인 거야? 벗어가 더 팔고.
예?
그렇게 따지면. 그럼 그래서 말해봐. 그럼 2번, 9번, 11번에 대한 근거 말해보자고. 일단 2번에 대한 근거. 2번이 왜 대문자, 소문자인지 근거 말해봐.
6번이
6번 A니까.
그치? 6번이 small a, small a니까. 그치? 6번에 대한 유전자가 반드시 어때?
하나 있어야 돼요.
하나 있어야 되죠. 근데 2번의 표현형이 뭐야?
정상.
정상이니까 2번은 large A small a다. 이렇게 쓰면 돼. 오케이? 그럼 2번에 대한 근거 쓰면 뭐라고요? 6번이 동형 접합 이므로 6번이 동형 접합 이므로.
열성 동형해야 되잖아요.
어?
열성 동형.
4번.
어, 근데 어차피 6번의 유전자를 썼으니까.
뭐예요, 동사?
6번에 small a를 갖고 있어야 한다. 근데 2번은 정상이므로 large A small a이다. 이렇게 쓰면 돼요. 6번이 동형접합이므로 6번의 small a를 2번이 갖고 있어야 된다. 근데 2번은 정상이니까 2번의 유전자형은 대소다. 이렇게. 문제 없어? 그 다음 또 9번 해보자. 9번. 9번은 왜 몰라? 모르는 것도 쓰래. 9번.
9번은 뭐 그냥 이렇게 쓰면 되죠. 3번하고 4번이 뭐야?
이형접.
이형접합이니까, 그치? 3번하고 4번에서 태어날 수 있는 얘의 표현형이 뭐가 가능해? 유전자형이. Large A large A 또는 large small a가 모두 가능하므로.
Small a small a.
어? Small a small a 절대 안 되죠.
정상이잖아, 새끼야.
정상이니까 정상에 대한 것만 써야지. Large A large A large A small a가 모두 가능하므로 9번의 유전자형은 알 수 없다. 그냥 뭐 이렇게 쓰면 돼요. 그러니까 3번하고 4번의 유전자형이 대소대소니까 그 사이에서 태어날 수 있는 유전자형이 대대대소가 되나? 그쵸? 이 대대대소가 모두 가능하니까 9번의 유전자형은 알 수 없다. 얘도 잘 써놨던데. 시윤이께 하나만 더. 됐어? 그 다음에 11번에 대한 근거는? 11번에 대한 근거도 확실해. 6번이 뭐야? 열성동형이지? 6번도 똑같아. 6번이 열성동형이니까 6번에 뭐를 갖고 있어야 돼? Small a를 갖고 있어야 돼. 근데 11번의 표현형이 뭐야? 정상이잖아. 그러니까 얘도 대문자 소문자다 이렇게 바꾸면 돼. 그러니까 이거랑 똑같아요. 이거 똑같이 쓰면 돼. 똑같이. 근데 이거를 11번으로 바꾸면 되지. 11번은 정상이므로 대문자 소문자다 이렇게. 알 수 없음에 대한 근거 쓰는 거 나올 것 같아. 그치? 이거 쓰면은 잘 못 쓰잖아, 보통.
그럴 것 같아요.
그치? 절 것 같아. 맞지? 그 다음 또 뭐야? 그 다음 문제 뭐지?
계산하는 거.
계산하는 거?
세 개?
확률 계산하기?
네.
어떤 거?
그러니까 또 안 정해져 있는.
안 정해져 있지, 이것도.
네.
아, 그러니까 쌤 이게 완전
그러면 작년에 시험지가
그래서 어떻게 8, 15,
선생님.
응?
쉬었다 가도요.
안 돼요.
아, 제발.
이건 나올 리가 없다.
성찬이 똥 보내줬으면서 저희는 오줌을 안 보내줘요.
성찬이 나한테 꼭 말 안 하고 자기 똥 싸고 갔다면서.
아, 똥쟁이.
똥 마스터. 얘가 좀 크게 울려요.
웃기지 마.
근데 쌤 진짜 쌀 것 같아요.
어?
진짜 쌀 것 같아요.
같이 쓰는 거
똥 싸는 거야?
아니요, 아니요.
지금 나오는데
지금?
1
지금부터 다 같이 하는 거.
저 어.
지금?
뭐. 됐어? 나 밑에 거 그냥 하자. 작년에 시험지가, 작년 시험지 내가 준 거 같은데 안 보이네. 이거 5번이 정상인 여자와 결혼해서 유전병을 가진 딸 낳을 확률 구하래. 5번이 정상인 여자랑 결혼해서 5번이 정상인 여자. 그럼 5번의 유전자이 뭔데?
맞지.
Large A small A.
Large A small a. 그럼 large A small a가 누구랑 결혼한다?
어, 정상인 여자인데 여자의 아버지가 유전병이니까 large A small A 아니에요?
정상인 여자.
여자의 아빠가 유전병이라고 알려줬어 밑에?
네, 네.
아, 그러면 정상인 5번이 정상인 여자랑 결혼해서 뭐라고? 병 걸린 딸?
어, 네, 유전병.
병딸을 낳을 확률? <laughs> 그럼 일단 병 걸린 애 나올 거야. 이거 유전자형 써야 돼. 여기서 태어날 수 있는 자손의 유전자가 뭐야?
A, A, 대소, 소대,
대대, 그 다음 또 대소, 그 다음에 대소, 보통 대문자 항상 먼저. 그럼 뭐야?
네, 소소, 소소,
소소, 그치? 그럼 여기서 병 걸린 애는 뭐만 가능해?
소소,
소소.
그치? 소소. 그럼 여기서 몇 분의 몇?
4분의 1 곱하기
4분의 1. 그냥 이렇게 쓰면 돼. 이렇게 나열해서 이렇게 써주면 돼. 4분의 1이고, 근데 이게 상염색체니까 뭐야?
곱하기
딸을 낳을 확률 구해야 돼. 딸 낳을 확률은 뭐야?
2분의 1.
남자, 여자, XX 결혼하면 여기서 딸 낳을 확률 뭐예요?
2분의
2분의 1.
XX, 그 다음에 XX, XY, XY 몇 분의 몇? 2분의 1, 이므로 얘랑 얘를 뭐해? 곱해서 얼마가 나와야 된다? 8분의 1이 나와야 된다. 이렇게 쓰면 돼. 야, 이거는 유전자형을 다 나열해서 그 중에서 몇 분의 몇, 그 중에서 몇 분의 몇 이렇게 쓰면 돼. 오케이?
네.
됐어? 그럼 왼쪽은 된 거지? 서술형 연습? 됐어?
네.
지울게. 그리고 오른쪽. 오른쪽은 이거 내가 답을 써놔가지고. 이거는 기역과 니은이 각각 우성인지 열성인지 쓰래. 그래서 그 이유를 설명하래. 그래서 이거 다 표시했지? 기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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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역 해서 니은도 다 표시해야 돼. 일단 가계도에다가 표시부터 다 해야 돼. 그리고 니은에 걸린 애가 누구야?
네.
얘 니은이지?
6.
얘 니은, 얘 니은이죠?
네, 6도 6 1.
또 누가 있어? 6번? 오케이. 1번? 오케이. 일단 표시하면 여기서 또 가프티 보이는지 찾아야 돼. 누가 가프티야?
어, 8번.
8번? 그렇네. 3, 4, 8이네. 3, 4, 8. 그치? 그럼 3, 4, 8. 그러면 3, 4, 8 쓰면 되죠?
네.
그럼 3, 4, 8에서 8번이 열성이니까 이거 똑같이 쓰면 돼. 정상 부모 사이에서 뭐가 태어났어? 니은 태어났지?
네.
그러면 니은이 정상에 대해서 뭐라고요?
열성.
열성이다. 이렇게 쓰면 돼. 정상 부모 사이에서 니은이 태어났으니까 그러면 정상이 니은에 대해서 우성이다. 니은은 정상에 대해서 열성이다. 근데 아까 부모에게서 어떤 형질이 자손에게 태어난다 뭐 그런 것까지는 안 써도 될걸요? 선배들도 그렇게 안 썼던데.
니은이 정상에 대해서 열성이요.
그쵸? 니은이 정상에 대해서 열성이다. 그럼 기역은? 기역도 나와?
네.
나오죠? 몇 번? 1, 2, 6번 나오죠?
1, 2, 6. 네.
그치? 그래서 기역에 걸린 애에서 누가 태어났어? 정상인 6번이 태어났지?
네.
그러면 얘 1번, 2번에서 6번 태어났으니까 6번이 뭐야?
우성.
그쵸? 우성이죠. 뭐라고? 우성이라고?
우성 맞잖아요.
아니잖아. 기역, 기역에서 얘가 태어났는데 정상이 열성이지.
아, 열성. 뭐라 적어야 돼요?
아, 근데 이거 내가 기역인데 3, 4, 8에서 기역이지, 이거 기역. 3, 4, 8.
뭐야?
근데 내가 니은이라고 써놨어. 아니, 맞네? 맞게 써놨네. 다 써야 되나? 그 다음 기역. 기역은 맞게 했나요? 아, 맞네, 맞네. 맞게 했네.
뭐 어떻게 적어야 돼요?
이거?
네.
기역?
네.
얘도 마찬가지야. 기역에 걸린 1번, 2번한테서 정상인 6번이 태어났으니까 기역이 정상에 대해서 우성이다. 그냥 그렇게 쓰면 되지. 기역에 걸린 1번, 2번한테서 정상인 6번이 태어났으니까 기역이 정상에 대해서 우성이다. 이렇게 쓰면 된다고. 됐어? 그럼 얘가 상인지 성인지 체크하래. 그럼 상성인지 판단하는 게 몇 번 몇 번을 보면 판단이 돼?
8번.
8번하고 몇 번 관계?
4번.
4번 관계 판단하면 되죠.
네.
아까 기역이 정상에 대해서 뭐라고 했어? 우성이라고 했잖아.
우성.
그럼 정상에 대해서 우성이면 여기서 성립해야 되는 게 뭐야?
그 남자 위아래가 병을
병 걸린 남자 위아래 여자들이 어때? 병에 걸려 있어야 되잖아. 근데 이게 모순이 되면 이거는 무슨 염색체 유전이 된다?
3.
상염색체 유전이 된다. 이렇게 말했었지?
네.
근데 지금 여기서 보니까 몇 번이 보여? 8번하고 4번이 서로 어때? 모순이지.
네.
8번이 유전병에 걸렸는데 4번이 지금 뭐야? 정상이잖아. 그치? 8번이 유전병에 걸렸는데 4번이 정상이므로 얘는 뭐야? 성염색체 유전이 아니다. 그래서 얘는 상염색체 유전이다. 이렇게 쓰면 된다고요.
그럼 나머지가 나오면 나머지 하나는 자동으로 나오지? 하나가 상이고 하나가 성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나머지 하나는 당연히 뭐 성염색체 유전이다. 이렇게 쓰면 되죠. 됐나? 그러면 여기서 나머지는 써서 나한테 검사 맡아 이거. 이건 두 개 콜라보라서 한 번에 설명하기 좀 빡세다.
네.
됐어요?
네.
다 썼어 그러면?
네.
네.
나
2번.
잠깐만.